우리 모두 슛을 던질 때 손목 스냅이 중요하다는 것은 알고 있다. 그런데 3점을 힘을 덜 들이고 편하게 던지려면 손목이 아닌 이 부위를 잘 써야 된다고 생각한다. 농구에서 슛을 던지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손목을 써서 던지는 거고, 다른 하나는 이 부위를 써서 던지는 거다. 그럼 먼저 손목 쓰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번 영상의 핵심인 3점 비거리를 쉽게 만들어줄 이 부위를 쓰는 방법을 설명하겠다. 먼저 손목을 쓰는 방법은 슛을 던질 때 마지막 손목 스냅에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간다. 대표적으로 조던이 손목으로 던지고, 현역으로는 르브론, 카와이 레너드, 크리스 폴, 지미 버틀러 등등이 있다. 손목으로 던지는 슛의 특징이 슛 리듬이 두 박자다. 공을 이마까지 올리는 동작과 손목을 터는 동작이 나눠져 있어서 슛 동작이 두 박자처럼 보인다. 손목 쓰는 방법에 대한 내 생각을 이야기하기 전에 장단점을 알아보면, 먼저 장점은 슛이 매우 직관적이다. 올라간 다음에 손목 스냅을 사용해서 림에다 보내는 느낌이라서 공을 어디다가 던져야 될지 느낌이 바로 온다. 그런데 단점은 손목 힘에 매우 의존하는 슛 방법이다. 그래서 손목 힘이 약하면 공을 멀리 못 던져서 3점을 못 던진다. 3점 비거리가 안 나오는 사람 대부분이 손목으로 슛 쏘는 방식으로 슛을 던지고 있을 거다. 정확도는 둘째치고 일단 공이 안 날아간다. 이 방식으로 던지는데 3점 비거리를 만들고 싶으면 슛을 정말 많이 쏴서 3점을 던질 수 있는 손목 힘과 기술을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단점일 수도 아닐 수도 있는데 공을 림에다가 바로 보내기 때문에 포물선이 낮다. 수학적으로는 낮은 포물선은 성공률이 낮다고 하니까 뭐 그렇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이 방식은 OG 스타일이라고 생각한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슛의 정석으로 여겨졌고 직관적인 슛 방법이지만 이 방식으로는 현대 농구에 필요한 3점 비거리 만들기가 정말 어렵고 오래 걸린다. 그래서 현대 농구에 더 적합한 방법은 슛을 쏠 때 손목이 아닌 팔꿈치로 슛을 쏘는 거다.
물론 슛을 쏠 때 손목과 팔꿈치는 당연히 둘 다 써야 되고 두 방법 다 손목과 팔꿈치를 써서 슛을 던지는데 슛 던질 때 느낌상 앞에서 설명한 손목을 쓰는 방법은 손목 스냅을 위해 손목에 힘이 집중되는 느낌이고 지금 설명할 팔꿈치를 쓰는 방법은 팔꿈치에 힘이 집중되는 느낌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슛을 올릴 때 팔꿈치를 피는 순간이 있는데 이 동작에 힘을 실어서 팔꿈치가 펴지는 힘으로 슛을 쏘는 거다. 대표적으로 커리가 심하게 팔꿈치로 슛을 쏘고 트레이 영, 제이슨 테이텀, 데미안 릴라드, 카이리 어빙 등 정말 많은 현역 선수들이 팔꿈치로 던진다. 팔꿈치로 던지는 슛의 특징은 손목을 쓰는 방법처럼 이마까지 올린 다음에 팔꿈치로 밀어도 되는데 공을 이마로 올리면서 바로 팔꿈치를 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원모션으로 슛을 쏠 수 있다. 손목 슛은 이런 리듬이고 원모션 팔꿈치 슛은 이런 리듬이다. 이건 팔꿈치로 던져야 가능한 속도다. 그리고 팔꿈치를 피는 힘으로 던지기 때문에 팔꿈치를 폈을 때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갈 정도로 팔을 빠르고 세게 펴야 된다. 팔꿈치를 쓰는 방법의 장점은 슛 비거리가 늘어난다. 우리의 슛이 멀리 안 나가는 주 원인인 손목 스냅을 팔꿈치가 커버해주기 때문에 슛을 던질 때 힘이 덜 필요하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정말 정말 큰 장점이다. 그리고 커리처럼 공을 올리는 과정에 팔꿈치를 피면서 쏘면 손목으로 쏘면 늦어서 블락당하거나 못 쏠 슛도 간발의 차로 슛을 올려놓을 수 있다. 그리고 커리처럼 쏘면 포물선이 높다는 것도 수학적으로 장점이 될 수 있다. 그럼 이제 팔꿈치를 쓰는 방법의 단점을 알아보자. 커리처럼 높은 포물선으로 쏘면 슛이 좀 감각적이고 추상적이다. 눈은 림을 보는데 공은 위로 쏴서 높은 포물선으로 공을 림에다 보내야 된다. 그래서 이 방법이 익숙하지 않으면 공이 좀 막무가내로 나갈 거다. 그런데 쏘다보면 이 정도 힘으로 여기다 쏘면 되는구나 하고 느낌이 잡히고 이 느낌을 잡는 시간이 손목 힘을 기르는 시간보다 훨씬 짧다. 그런데 팔꿈치로 쏘면서 손목으로 쏠 때처럼 높은 포물선이 아닌 림에다가 바로 공을 보내도 되기 때문에 팔꿈치 쓰는 방법의 단점이 딱히 없다. 그래서 나는 이 팔꿈치로 슛 던지는 방법을 적극 추천한다. 일단 현대 농구에서 3점은 기본이라 생각하는데 이 방법이 현대 3점 농구에 맞게 발전된 슛 방법이라 생각한다. 3점 못 던지는 사람들도 이 방법으로 던지면 3점을 빠른 시간 내에 장착할 수 있다. 그리고 손목 힘을 덜 들이고 3점을 쏠 수 있다는 장점이 정말 크기 때문에 3점을 이미 쏠 수 있는 사람에게도 좋다. 하지만 슛은 내 몸에 맞고 잘 들어가는 방식으로 던지면 되기 때문에 요키치처럼 투석기 스타일로 던져도 잘 들어가면 굳이 안 바꿔도 된다.